근데 아, 주머니가 없. 아, 내가 갖고 있을게. 아, 아 떨어진 거 말고.
Mama told me what I should know. Too much candy gonna rot your soul.
아, 아, 잠깐, 잠깐.
If she loves you, let it go. 'Cause love only gets you down.
<laughs> 카톡이 너무 많이 왔네. 그 <laughs> 뭐 뭐 할 거냐면 그 어, 어, 어려운 거 하나도 없거든. 어려운 건 오빠가 할 거야. 오빠 잘하는 거 알지? 오빠가 바바바바 할 거야. 너는 너는 너는
하더라고, 공을.
할 수 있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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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, 어려운 게 아니라 오빠가 자자자자 오빠가 잘 던지잖아. 휘 던져줄 거야. 너는 할 수 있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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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아, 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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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봐봐. 잘할 수 있을 거야. 그, 이거 넣어주고 싶은, 게, 어, 어, 하, 하, 해보자, 해보자, 해보자. 한번 해보자. 해볼게, 갈게.
Um,
아, 볼륨.
I've noticed you around. I find you very attractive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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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게 자꾸 다 받아야 돼. 아, 그러면 하나, 하나 잘 봐야 되니까 하, 하나씩 받자, 알았지?
갑자기 모델이 됐어.
하, 하나 다시 받아봐. 하, 오! 몇, 몇 살이야? 아, 열 살이야? 열 살? 너 나이를 속였네?
어쩐지 잘 봤, 잘 봤더라. 그, 아, 아니, 아니, 아니. 그러면은, 그러면, 어, 잘 보이는 공으로 할게. 알았지? 실전은 잘 보이는 공으로 할게. 이런 거 잘 보이잖아. 그치? 잘 보이니까 잘 보이는 공으로 막 그, 그 하나가 배터리가 없어. <laughs> 좀 전에 나갔어. 좀 전에 지금. 그 맞지? 좀, 좀 있지. 근데 좀 있지. 그 어, 어두우면서 보이거든. 아, 알겠지? 해, 해볼게. 알겠지? 그 다, 다 하나씩 해서 다 받으면 그때 더 큰 선물 줄게. 사, 사탕 말고 사탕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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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너, 너 주머니 없어 혹시? 주머니. 아, 거기 있어? 그, 아, 넣어놔. 그래, 알지, 알지. 아, 그, 아, 그, 그, 냄새는 한번 맡아. 아, 이따가 먹어, 알았지? 그, 아, 넣어놓고 너 잘, 잘 나왔으니까, 잘 나왔으니까 용기 있게 나온 거 해볼게, 해볼게, 알겠지? 어려운 거 하나 더 없어. 간다. 그, 그, 어, 자, 잠깐만, 잠깐, 그, 저, 정말 죄송한데 요, 요, 여기까지 좀 가까이 오시겠어요? 거기 횡단보도 자전거 다니기 좀 위험하거든요. 거기 사고 날 수 있어요. 조금만 오세요. 어, 잘하, 잘한다, 잘한다. 아, 근데 세 개부터가 좀 어려워. 잘 봐. 세 개부터는 좀 헷갈릴 수 있거든, 알겠지? 간다. 야! 아니, 세 개부터가 좀 어려우니까 잘 보고 있어. 아! 아직 아니야, 아직 아니야. <laughs> 에브리바디. 세 개부터가 조금 헷갈려서 어린애들 많이 헷갈리거든. <laughs> 잘 보고 있지, 보고 있지, 보고 있지. 그, 간다, 고! 박수. 잘, 잘하고 있어. 잘, 잘할 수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그, 조금 어려워서 그래, 알았지? 어려워서 그래. 간다. 가! 간다. 가! 두 개는 조금 높아. 간다. 와! 야!
I've noticed you around. Would you go to bed with me?
박수요! 너무 잘했어, 너무, 너무 잘했어. 선물 받자, 여기 와. 여기서 선물 받는 거니까 여기 서서 오빠 딱 보고 웃어, 웃어. 아, 그 엄마는 사진기 준비하세요. 그, 그 아기 선물 받을 때. 아, 아 잠깐만. 아, 준비 다 됐어. 아, 복장 갖추고. 아, 선물 갖추고. 증정.
그, 아, 그, 그 친구, 친구, 그. 너무 잘했어. 너무너무 잘했어. 그, 그, 그 친구야, 그, 혹시. <laughs> 아, 공연 재밌게 봐. 마지막 공연이야. 널 위한. <laughs>